할렐루야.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2월 2일 목요일 새벽만나 요한일서 강해 24번째 시간입니다. 요한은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방해하는 요소가 있다고 지적하면서 우리 안에도 있고 또한 밖에도 있다고. 우리 안에는 우리의 연약함이 있고 밖에서는 배교의 위험과 잘못된 교리의 위험이 항상 있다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사는 동안 영적 전쟁은 불가피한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영적 전쟁을 하는 중에 진리에서 빗나갈 위험이 항상 도사리고 있고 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잘못된 교리의 유혹이 상존해 있다고 지적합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일서 2장 20절, 21절 그리고 27절 이렇게 세 절 말씀인데, 마지막 때에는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적그리스도가 믿는 자들을 공격하는데 이들은 교회 안에 있다가 나간 자들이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적그리스도의 편에 설 것인데 그러나 다는 아니라고 하셨어요. 끝까지 진리 편에 서 있는 자들이 있는데 그들이 누구냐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을 봉독합니다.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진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 아니라 알기 때문이요, 또 모든 거짓은 진리에서 나지 않기 때문이라. 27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으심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아멘. 오늘 본문이 적그리스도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지킨 사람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죠. 무엇이 우리를 잘못된 거짓 교사들의 유혹을 이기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도록 하는 것일까요? 먼저 여기 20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안다고 하셨어요. 21절에는 내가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가 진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 아니라 알기 때문이라고 하셨죠. 그리고 27절 보세요. 너희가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으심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기름 부음 받았다 하는 이것은 구약에서 사용하는 표현 방식이죠. 구약의 선지자들과 제사장들과 왕들을 세울 때 그들을 구별하여 그들의 머리에 기름을 붓고 그 일을 맡겨줬습니다. 그러니까 직분을 맡기기 위해 구별하여 세울 때 기름 부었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성전의 금촛대에 그 불을 밝힐 때 원료로 기름을 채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름 부음을 받았다 하는 것은 성령의 영향력을 묘사하는 것인데, 그리스도인은 어떤 일을 할 수 있도록 따로 세움을 받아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이라는 거예요. 신약 성경을 보시면 그리스도인을 선지자로, 제사장으로, 왕으로 묘사하는 말씀이 있는데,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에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라고 합니다. 요한계시록 1장 6절에 보시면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셨다고 말씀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기름 부음 받은 선지자이며 제사장이며 왕이신 것처럼 우리도 선지자이며 제사장이며 왕으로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서 나간 자들은 우리에게 속한 자들이 아니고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지 못한 자들이라는 거예요. 거룩한 자가 누군지를 모르고 진리가 무엇인지를 모르니까 거짓 진리를 따라 유혹에 넘어가서 그리로 갔다는 거죠. 그러나 끝까지 남아있는 자들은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았기 때문에 진리가 뭔지를 아는 것이지요. 거룩한 분이 누구신지를 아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끝까지 그 믿음에 거하도록 성령께서 능력을 주신다는 것이지. 한 가지 더 살펴보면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은 모든 것을 안다. 그리고 27절에도 보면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성령의 기름 부음 받은 그리스도인은 누구에게든지 아무에게도 아무것도 배울 필요가 없다는 말씀이 아니지요. 진리가 무엇인지 알기에 진리 아닌 것에 유혹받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께서 진리 아닌 것을 따라가지 않도록 깨닫게 하시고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의 역사를 살펴보면 기독교를 배교하던 그런 시대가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로부터 떨어져 나갔습니다. 그때. 심지어 교회 지도자들 가운데서도 이단 사슬에 빠졌던 그런 시대도 있었어요. 그러나 언젠가 그런 중에도 진리편에 서서 끝까지 진리를 사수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것은 사람의 열심이 아니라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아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잘못될 수 없도록 지켜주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은혜를 깨달으시고 내 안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확신하시고 그 성령께서 진리를 열어주실 때 놓치지 말고 그 진리를 붙들고 주님을 따라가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멋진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며 찬양을 드립니다. 한 번뿐인 우리의 인생 참 너무나 소중하고 복되지만, 그러나 주님 무엇을 위하여 살아야 하는지, 헛된 것을 위하여 우리의 인생을 낭비하지 않는지 날마다 점검하게 하시되 우리 안에 부어주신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잘못된 죄악을 깨달아 회개하게 하시고 잘못된 교리에 유혹당하지 않고 지켜주실 것을 믿사오니 끝까지 믿음으로 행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더러는 기독교를 배교하는 시대가 있었고, 더러는 이단들의 유혹에 속절없이 무너지던 때도 있었고, 더러는 지도자들조차도 죄에 빠져 이단 사슬에 넘어가는 때가 있었는데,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기름 부어 주셨사오니 기름 부어주신 이 은혜로 말미암아 진리를 깨닫고 이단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함으로 주님 다시 오시는 날 기쁨으로 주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그때까지 우리 주님 하나님과 동행하며 교제하는 저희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우리에게 진리가 아닌 것은 보고 듣지도 않도록 주님 깨달아 알고 멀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 그리스도는 날마다 사모하고 닮아가고 배워가고 알아가고 그리함으로 우리 안에 그리스도로 가득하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오늘 한날 주님 앞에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